예, 제가 지난주에는 이제 다른 교회, 분당에, 분당인 줄 알았더니 판교라고 해요. 판교. 예, 판교에 이제 갔습니다. 예, 그래서 오후에 설교하고, 예, 그렇게 왔습니다. 예, 또 다른 교회 가면 또 저도 배울 것도 있고, 또 그분들도 또 이렇게 저도 이제 설교하고 하다 보면 또 우리 십자가지기교회 그런 분위기도 묻어나니까 또 서로 대화하고, 목사님도 저하고 아주 많은 대화도 하고 이제 그렇게 했습니다. 예, 오늘은 이제 168가 죄의 경중 대요리 150에서 151문답, 소요리 83문답 그 내용입니다. 예, 먼저 한번 살펴보고 또 우리가 잠깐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죄를 범한 시작. 죄를 범한 사람들과 피해를 입은 사람들의 어떠함, 범죄한 때와 장소 및 여건, 죄의 성격과 특성으로 인해 어떤 죄는 다른 죄보다 중하거나 경하다. 예, 여기에서 이제 왜 이런 것들을 여기 기록했느냐. 우리 상급이란 개념도 있고 또 형벌이란 개념도 있죠. 그러니까 로마서 6장 23절 죄의 삯은 사망이다. 우리가 이렇게 정확하게 알고 있지 않습니까? 사실상 큰 죄 작은 죄든 하나님 앞에서 죄의 삯은 다 사망이거든요. 예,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어느 한 죄라도 사함을 받지 않으면 하나님 앞에 온전하게 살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 땅에서 죄를 한번 자녀가 되는 신분을 얻는 그러한 회개, 그걸 우리가 보통 구원에 이르는 회개라고 해요. 보통 구원에 이르는 회개. 그거는 이제 한 번 있는 회개죠. 중생, 회개, 회심, 이렇게 구원 서정이라고도 하는데 구원 과정에서의 그러한 일이 있습니다. 그것도 이제 칭의, 의롭게 하심, 또 중생, 회개, 또 믿음을 선물로 주심, 자녀 삼음, 그리고 그리스도와 연합함, 이런 거 다 동시에 하는 것이 일어납니다. 그런데 우리가 성화 단계에 또 날마다 살아감에 있어서 또 계속적으로 우리가 실족하고 또 허물도 있고 죄도 있거든요. 예. 그렇기 때문에 완전하지 않습니다. 죄를 지으리요 그럴 수 없느니라. 로마서 6장 15절에 죄를 지으리요 그럴 수 없느니라. 그렇다고 해서 죄를 안 짓는 또 완전한 존재가 아닙니다. 우리가 뭐 당장 편하게 죄를 짓는다 이러면 아니요 할 수 있겠지만은 우리 주님이 말씀하셨듯이 마음으로 또 뜻으로 목숨으로 힘으로 하나님을 사랑하는 어떤 죄라는 개념을 안 하는데 그치는 게 아니라 해야 된다는 개념이 있거든요. 해야 되는 것을 게으른 것도 죄거든요. 그렇게 본다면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의 말씀을 다 완전하다 할 수 있겠습니까? 당연히 우리는 연약하고 부족하고 오늘 세리만 그런 게 아니라 그 세리가 바로 우리의 자리죠. 누구나 우리도 가슴을 치고 고개를 들지 못하고 뭐 그런 마음이잖아요. 예. 그런데 이제 하나님이 그 기도를 들으신다. 근데 오늘 여기에서 왜 어떤 죄는 중하고 어떤 죄는 경하냐 이렇게 하는 것은 일단 성경의 기초에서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로마 캐톨릭에는 계명을 어떤 계명은 안 지켜도 그거는 죄의 삯은 사망이다라는 로마서 6장 23절에 해당하지 않는 계명이 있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로마 캐톨릭은. 예컨대 이제 제10계명 같은 탐심을 갖지 마라 이런 것은 뭐 그 정도는 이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그 정도는 평신도가 그 정도는 이렇게 하거든요. 로마 캐톨릭이 항상 피라미드 구조로 공로에 따라 계급이 있거든요. 로마 캐톨릭. 최상위의 교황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쭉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그 계급에 걸맞게 또 더 과중한 그러한 의무가 있다는 거예요. 로마 캐톨릭은. 그래서 사제들은 십계명 지켜야 되고 수도사들은 십계명 지켜야 되는데 제10계명 탐심. 그러나 일반 성도는 제10계명을 어긴 정도 가지고는 지옥 가지는 않는다. 이제 그렇게 이제 풀어갑니다. 그게 이제 로마 캐톨릭의 권고라고 하는데요. 계명이 아니라 권고다. 이렇게 하는 그 교리인데 우리는 종교개혁, 칼빈도 마찬가지지만 루터도 마찬가지예요. 예, 그것은 아닙니다. 그건 성경적이지 않거든요. 모든 죄의 삯은 사망이거든요. 그런데 그렇다면 뭐 경중이 없지 않냐 죄에. 그러나 오늘 말씀에 보면 경중이 있습니다. 우리가 상급에 더함과 덜함이 있거든요. 상급에. 예. 그래서 제가 전에 한번 그런 말씀을 드렸죠. 천국에는 상급은 있어요. 그러나 괴로움은 없다. 그게 무슨 말인가 하면 우리는 뭐 이 지상에서는 상급이 있다 그러면 상급을 못 받은 데 대한 괴로움이 있잖아요. 예. 어떻게 보면 뭐 우리가 누구 쿡 찔러가지고 뭐 어디 아파서 아픈 게 아니라 남만큼 못 가지니까 아프고 또 어떤 경쟁의 가운데서 그런 게 우리가 더 쓰라는 게 있잖아요. 덜 받으면 그게 상처잖아요. 그러니까 천국에는 그건 없어요. 그러니까 천국의 질서는 우리가 이 지상의 질서로 대비할 수가 없습니다, 사실은.
예, 그저 하나님 예수님 더 가까이 본다, 마주 본다. 그리고 참빛이신 예수를 가까이 마주 보는 얼마나 영화롭게 된 존재냐. 그리고 이제 성경 말씀에 따라 상급에 대한 개념들 이런 것도 이야기합니다. 그런 측면에서 형벌에 대한 경중도 있다. 그러니까 형벌에 대한 경중이라는 것은 어떤 죄는 사망에 이르지 않는 죄고 그 개념은 아닙니다. 모든 죄의 삯은 사망인데, 그런데 그 가운데 하나님이 더 중하게 보는 죄들이 있다. 그것입니다. 오늘 일단 시편 19편 13절 한번 같이 읽어봅니다. 시작. 또 주의 종에게 고의로 죄를 짓지 말게 하사 그 죄가 나를 주장하지 못하게 하소서. 그리하면 내가 정직하여 큰 죄과에서 벗어나겠나이다. 예, 죄과라는 말은 죄의 가호라고 해도 되고 그냥 전과할 때 죄의 몫이라고 해도 돼요. 그러니까 무슨 말인가 하면 고범죄를 짓지 말게 하사, 고의로 범죄하는 것을 짓지 말게 하사. 예, 우리가 뭐 모의를 한다든지 심중에 막 그냥 꼭 헤아려서 준비해가지고, 예, 그것을 일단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마음을 기울여서 뻔히 알면서도 그렇게 해코지를 하고 하는 그런 것은 우리가 금해야 됩니다. 어쨌든 성도님, 우리는 남을 음해하고 이런 것을 안 해야 됩니다. 예, 훔치는 거 안 해야 됩니다. 거짓말하는 거 안 해야 됩니다. 우리가 그렇게 애써야 됩니다. 예, 그게 내 삶의 가치고요. 예, 그게 나의 성도로서의 마땅한 바거든요. 예, 사랑함을 받는 자가 계명을 어김이 마땅치 않다. 우리 요한 1서 계속 우리가 보는 거거든요. 자, 요한복음 19장 11절도 시작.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위에서 주지 아니하셨더라면 나를 해할 권세가 없었으리니 그러므로 나를 네게 넘겨준 자의 죄는 더 크다 하시니라. 이것도 보면 우리가 어떻게 보면 죄를 짓는 것에 이용하는 거, 이용당하는 거, 가룟 유다가 예컨대 이용당하는 거, 이런 것도 하나님의 뜻인데, 위에서 허락하지 않으면 어떤 죄도 없는데, 그런데 그 죄값은 찾으십니다, 하나님이. 그러니까 느부갓네살도 이용하세요. 느부갓네살 때 다니엘이 있었어요. 그런데 그 느부갓네살도 나중에는 결국은 심판을 받죠. 그러니까 하나님이 그렇게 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특별히 이제 여기에서는 하나님의 일을 이루는 것을 거역하지 마라.
예, 그것입니다. 예. 우리가 신앙생활 하면서 그런 게 있어요. 제 자신도 그런 생각을 합니다. 교회 일이라든지 하나님의 일 이런 것들에 대해서 우리가 조금 더 생각을 해야 돼요. 세상 일과 어떤 동일성에서 그렇게 세상 상식으로 교회가 그렇게 되지 않습니다. 항상 교회에는 품위와 질서가 있고 교회 나름의 질서가 있어요. 네, 분명히 있어요. 예, 그래서 그런 거예요. 특별히 하나님의 뜻과 질서를 가지고 교회를 향한, 예. 교회라는 것이 그저 종교 좋다 이렇게 해서 모든 것이 상합을 해서 다 수용이 되는 그러한 곳이 아닙니다. 교회라는 것이 하나님의 공의가 있고 또 그 가운데 사랑이 있고 그런 것들을 항상 우리가 예민해야 돼요. 예민해야 돼요. 간혹은 우리가 99마리의 양을 지향해서 맞다고 할 때 한 마리 어린 양이 실족한다면 그것을 우리가 생각해야 돼요. 목회는 또 교회는. 그렇기 때문에 항상 그냥 상식적으로 누구나 그것에 손을 들어준다고 해서 그것이 교회에 항상 옳은 바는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신학교 가서 배우고 또 이렇게 저도 이렇게 섬기고 이렇게 하다 보면 아, 별난 건 없다. 자꾸 우리 선배님들 이야기도 들어보고 또 그런 형편도 들어보고 이런 이야기들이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특별히 우리가 주님의 일에 대한 것, 교회의 일에 대한 것 이런 것에 대해서는 깊이 기도해야 됩니다. 깊이 기도하고 우리가 생각해야 돼요. 내 생각을 불쑥불쑥 말하고 그것이 그저 통용되고 상식적으로 맞고 그렇다고 그것이 온전한 게 아니에요. 그게 사실 애통함이 있는 거예요. 교회에. 자, 마태복음 11장 24절 시작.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심판날에 소돔 땅이 너보다 견디기 쉬우리라 하시니라. 그러니까 이런 것을 보면 소돔 고모라 우리가 아시지 않습니까? 예, 그래서 이런 것도 어떤 경중을 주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크게 생각할 것은 뭐가 더 크다 작다. 굳이 한 가지 결정적으로 말한다면 이제 성령 해방죄 이런 거거든요. 성령 해방죄는 다른 게 아닙니다. 하나님의 말씀의 아멘 가운데서 내 이성의 거부입니다. 그게 성령 해방죄거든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영의 역사를 거부하는 거죠. 그럼 결국은 성령 해방죄는 궁극적으로 말하면 믿음으로 행하지 않는 거예요. 믿음으로 행하지 않고 어떤 이성으로 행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날에 소돔 땅이 너보다 견디기 쉬우리다 이런 표현은 꼭 뭐 어떤 그 형벌의 어떤 질이라든지 더 불로 소금 치듯 한다 이런 표현들이 있지 않습니까? 어떤 그러한 마지막 때 그런 지옥의 상황에 어떤 그런 거라기보다 하나님이 헤아리시는 하나님이 싫어하시는, 우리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야 되는데 하나님이 싫어하시는 그 일이 있다. 그래서 마지막 때에 소돔이 오히려 이 성보다 낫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우리가 깨어 있으면 되는 것입니다. 자, 히브리서 10장 29절 말씀도 잠깐 보겠습니다. 그리고 위에 조금 더 설명하겠습니다. 시작. 하물며 하나님의 아들을 짓밟고 자기를 거룩하게 한 언약의 피를 부정한 것으로 여기고 은혜의 성령을 욕되게 하는 자가 당연히 받을 형벌은 얼마나 더 무겁겠느냐 너희는 생각하라 라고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유순하고 온유하고 하나님께 맡기고 어쨌든 내 마음이 부드럽고 그리고 좀 썩어지고 그겁니다. 내가 힘듭니다. 날카로우면 내가 힘들어요. 그래서 부드러운 마음, 살 같은 마음, 오늘 어제 아침에도 했지만 어쨌든 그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서고 하나님이 살아계십니다. 하나님이 살아계세요. 하나님이 살피세요. 우리 하나님이 살아계시지 않다면 무엇을 더 말할 수 있겠어요? 하나님이 살아계시거든요. 오늘 그 위에 이제 말씀에 보면 특별한 내용은 없어요. 사실 이런 부분들을 우리가 나누기가 쉽지 않는데, 그런데 분명히 이유는 있다고. 이게 로마 캐톨릭이나 이런 웨스트민스터 이런 문건 중에서 보면, 아, 요새는 이런 것까지 이렇게 교리에 나눠야 되냐 하지만 그 당시에 문제가 되니까 그런 거예요. 진리의 개천 질서다. 그리고 어떤 하나님의 규범에도 다 단계가 있다. 우린 그렇지 않거든요. 우린 그렇지 않아요. 어떤 교회의 직분자라고 해서 더 많은 걸 지켜야 되고, 그래서 많은 것을 지키는 그 가운데서 더 많이 상급이 있고, 그런 것은 아닙니다. 우리는. 그런 것은 절대 아닙니다. 어떤 사람에게는 더 많은 계명을 주셔서 더 많은 지계를 지게 하고, 그래서 그걸 감당해서 상급도 크고, 그건 아니거든요. 우리 은혜 위에 은혜이기 때문에. 아멘. 은혜 위에 은혜거든요. 항상 말씀 본질대로 믿으면 되거든요. 은혜 위에 은혜이기 때문에. 그래서 다만 헤아리라. 상대편을 헤아리고, 피해를 입은 사람들의 어떠함을 헤아리고, 내 자신도 돌아보고 상대편도 돌아보고, 그리고 어쨌든 오늘 아침 말씀같이 하나님 안에서 해결을 보고, 이기면 뭐 하겠어요? 하나님이 기뻐하셔야지. 저도 하나님이 기뻐하시면 이기는 거 아니겠어요? 그래서 그런 마음으로, 그러니까 좋은 말은 많이 듣고 나쁜 말은 뭐 그냥 듣지 마세요.
많이 듣지 마세요. 예. 자꾸 내가 날카로워진다고요. 그래서 내가 좀 부드럽고 부드러우면 좋은데, 예, 예, 그 말이에요. 그러니까 어쨌든 저도 그래요. 예, 분명히 진리의 말씀 같은 거 이렇게 선포하지만, 예, 사랑의 교회 성도님들은 나보다 더 힘들겠다는 생각을 항상 해요. 예, 저도 힘들지만은 지금 이렇게 제가 진리를 외치면서 이렇게 하지만, 예, 그러나 해야죠. 그러나 상대편도 항상 생각하고, 상대편도, 예, 그러니까 그들도, 예, 지금 뭔가 행사를 하는 쪽에서는 행사를 안 하는 저의 말이 더 강하게 힘들게 들릴 거다. 그 생각을 해요. 저는 제가 심하게 당한다고 생각하지만 그건 아니거든요. 그건 절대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런 데서 다만 제 마음이 날카로워지는 건 아니에요. 결코 아닙니다, 여러분들. 네. 우리 성도님들도 그렇게 날카로워질 필요가 없어요. 여러분, 계속 제가 말씀해요. 예, 따져서 신앙생활 하는 거 아니에요. 예, 빛이 있으라, 빛이 있다, 이렇게 해야 돼요, 신앙생활은. 그게 우리 개혁신앙이에요. 예. 항상 거기서 끝나는 거예요. 아무리 어둠하고 씨름해 보세요. 빛이 생기는가? 안 생겨요. 아무리 이단들 잘못됐다고 손가락질 해보세요. 내가 진리가 생깁니까? 아니요. 진리의 말씀을 들어야 돼요. 예, 가는 거 착각한다고요. 우리가 잘 믿는 것을 자꾸 따져서 뭐 잘못된 거 들춰내면 잘 믿는다고 생각해요. 그거 아니에요. 예. 항상 선포하는 거예요, 우리는. 선포. 빛이 있으라 하니 빛이 있다. 아멘. 그렇게 믿으면 돼요. 예, 잘 믿는다도 하지 말고 못 믿는다고 하지 말고, 예, 내게 있는 믿음을 하나님 앞에 스스로 가지고 있어라. 자기의 옳다는 바로 실족지 않는 자가 복이 있다. 로마서 14장. 예, 오늘 이 말씀에 우리가 교훈으로 받습니다. 예, 이제 오후 예배를 하나님께 영광 올리겠습니다.